코스피 관망세 속에 소폭 올라 이천칠백구십 선, 코스닥 강보합. 코스피가 이십팔 일 미국의 주요 물가지표 발표를 앞두고 관망세가 유입된 가운데 소폭 오르며 마감했습니다. 이날 코스피는 전장보다 십삼 점 칠육 포인트, 영 점 사구 퍼센트 오른 이천칠백구십칠 점 팔이로 거래를 마쳤습니다. 지수는 전장보다 팔 점 칠삼 포인트, 영 점 삼일 퍼센트 오른 이천칠백구십이 점 칠구로 출발한 뒤 이천칠백구십 선 부근에서 제한적 등락을 그날 거듭했습니다. 유가증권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삼백십칠억 원, 이천사백구억 원을 순매수했고 개인은 이천팔백사억 원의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. 이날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구 점 일 원 내린 천삼백칠십육 점 칠 원으로 마감했습니다. 국내 증시는 이날 밤에 미국의 오월 개인소비지출 가격지수 발표를 앞둔 데 따른 경계감 속에 업종과 종목별 차별화 장세가 펼쳐졌습니다. 이경민 대신증권연구원은 피씨이 발표를 앞두고 거래량이 많지 않은 눈치 보기 장세가 펼쳐진 가운데 큰 주도주가 없었다라고 분석했습니다. 오전 열 시부터 열린 미국의 대선 티비 토론에서는 경제나 기술 정책에 대한 이슈를 심도 있게 다루지 않고 넘어가면서 시장 반응은 크지 않았다라고 평가했습니다. 업종별로는 음식료품이 이 점 사칠 퍼센트, 증권이 이 점 삼삼 퍼센트, 보험이 이 점 이구 퍼센트, 금융업이 일 점 오오 퍼센트, 운수창고가 영 점 육오 퍼센트 등이 오르고 운수장비가 영 점 삼일 퍼센트, 의료정밀이 마이너스 영 점 삼일삼 퍼센트 등이 내렸습니다. 메리츠 금융지주가 사 점 이이 퍼센트, 한국금융지주가 사 점 영일 퍼센트, 디비손해보험이 삼 점 팔일 퍼센트, 키움증권이 삼 점 오사 퍼센트, 삼성증권이 삼 점 오일 퍼센트, 삼성화재가 삼 점 일팔 퍼센트, 미래에셋증권이 이 점 구오 퍼센트, 기업은행이 이 점 이육 퍼센트, 신한지주가 이 점 일이 퍼센트 등 저피비알 금융주가 일제히 강세였습니다. 최상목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전날 밸류업 정책과 관련해 세법상 인센티브를 생각 중이라며 주주배당과 자사주 소각 등 주주환원 행위에 대한 법인세나 배당소득세 문제라고 밝힌 데 따른 영향으로 풀이됩니다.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 발표를 앞두고 대한해운이 이십일 점 일삼 퍼센트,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스가 십이 점 이팔 퍼센트, 흥아해운이 육 점 이 퍼센트, 케이에스에스해운이 오 점 일오 퍼센트, 팬오션이 사 점 오일 퍼센트, 에이치엠엠이 삼 점 이육 퍼센트 등 해운주도 상승세가 두드러졌습니다.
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영 점 일이 퍼센트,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마이너스 영 점 사육 퍼센트, 현대차가 마이너스 영 점, 마이너스 일 점 영일 퍼센트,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마이너스 영 점 육팔 퍼센트, 기아가 마이너스 일 점 육칠 퍼센트 등이 내렸고, 셀트리온이 마이너스 영 점 이구 퍼센트, 네이버가 영 점 구일 퍼센트, 엘지화학이 영 점 사사 퍼센트 등을 올랐습니다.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보합 마감했습니다. 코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일 점 칠구 포인트, 영 점 이일 퍼센트 오른 팔백사십 점 사사로 마감했습니다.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은 이백삼십구억 원을 순매수했고 개인과 기관은 각각 팔십삼억 원, 육십억 원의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. 시총 상위 종목 중에서 에코프로비엠이 이 점 팔일 퍼센트, 에코프로가 영 점 오육 퍼센트, 리노공업이 일 점 영팔 퍼센트, 삼천당제약이 이 점 팔구 퍼센트, 테크윙이 칠 점 구오 퍼센트 등이 올랐고 에이치엘비가 마이너스 팔 점 사오 퍼센트, 브이티가 마이너스 육 점 팔육 퍼센트, 대주전자재료가 마이너스 사 점 구이 퍼센트, 엔템이 마이너스 삼 점 육사 퍼센트, 실리콘투가 마이너스 일 점 구팔 퍼센트 등이 내렸습니다. 이날 코스피와 코스닥 총 거래 대금은 각각 십조 팔천사십오억 원, 칠조 천오십칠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.